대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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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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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번째 관장. 자, 여기 이거 퓨 가면 되지. 여기도 휙 퓨 가면 되고, 그 다음에 내려가서 여기도 휙 퓨 가면 되고요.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Hi. 자, 이런 포켓몬 두 마리. 메로에타. 메로에타 삼십사? 얜 번개. 아, 맞다, 노멀이구나. 방전 뿅. 자, 마비 걸립니다. 몸이 저려. 자, 바지락 조기로 보냅니다. 자, 빛의 한막. 자, 다시 방전으로 한 턴 빼고요. 자, 다음에 한 번 더 더 맞고 <clears throat> 질 것 같은데. 경험치. 자, 다음 사미드. 자, 레벨 삼십사. 번개 한번 때리고요. 다음 독 번개 한번 때리고 죽습니다. 개상한 바람. 메로에타 가지고 있네. 자, 큐레무가 어, 기관총으로 끝냅니다. 둘, 셋. 옳지. 경험치 갑시다. 천삼백육십 원. 이거는 햄버거 가져와야겠다. 그 다음에 큐레무 줘야겠다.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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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레무. 자, 내려간 다음 왼쪽 가서 얘랑도 싸우죠. 테오키스 안 잡아요? 몇 층에서 나와요 테오키스? 버렌지라. 자, 이런 플리펀치. 자, 오케이, 한번 경험치. 자, 레벨 사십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시카이저. 시카이저 기관총 하나 둘 셋. 나이스. 경험치 개꿀. 가자. 이 층이요? 테오키스 잡고 오자. 테오키스 잡고 옵시다. 자, 두 마리 아보 레벨 삼십사. 아보 플리펀치. 어, 두 번치기. 테오키스 잡고 오자. 경험치. 자, 킹크랩 또 점프킥 한번 때리고, 남남남남남남남남남남남남 기관총 마무리 갑시다. 경험치. 자, 레벨 사십삼. 자, 아침에 했을 땐 배우지 않습니다. 달려 달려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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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떻게 나가 이거? 어떻게 나가냐? 어떻게 어떻게 나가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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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로 뿅. 자, 오른쪽으로 뿅. 아, 이게 싸워야 돼 얘랑. 자, 얘랑 싸웁니다. 자, 얘는 한 마리. 자, 자, 매니저 왜지? 자, 근육물 레벨 삼십오짜리. 얘도 기관총 한번 때리고요. 둘, 셋. 지구 던지기. 기관총으로 마무리합니다. 둘, 갑시다. 자, 왼쪽. 아침에서 음료수 아직도 파냐 근데? 지난달장? 얘랑만 싸우면 돼. 그러면 이제 지나고 올 수 있어. 다 싸우네 그냥. 자, 얘는 레벨 삼십오짜리. 자, 기관총으로 하나, 둘, 셋. 안돼. 다시 기관총 마무리. 경험줄로 합니다. 자, 갑시다. 자, 밑으로 표. 자, 오른쪽으로 표. 자, 위로 표. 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표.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서 밖으로 나갑니다. 자, 이 층 가서 테오키스 한번 잡아봅시다 여러분들. 옛날보다 맛이 많이 약해졌어?
자, 올라간데 오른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왜 맛을 바꿨지? 자, 올라가 치자물 합니다. 옛날에 달콤한 고수했는데 지금은 그냥 밋밋함. 왜 그러지? 장 갑시다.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왼쪽, 아, 아니지. 위로 올라가서, 자, 왼쪽으로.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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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점프? 오케이. 갑시다. 자, 왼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위로 올라가서 여기 이 층, 여기, 여기서 여기서 테오키스가 뜬다고. 자, 썬드라이 말고요. 테오키스가 뜬다고. 오, 주대무 잼무결 건네주다. 자, 레시람한테 치단대장. 자, 테오키스 잡은 다음에 다섯 번째 관장 깨보겠습니다. 도망치당. 자, 나올까요? 자, 치코리타. 어, 누가 길에다 쓰레기 버려놨어요. 도망치다. 자, 다음 질퍽이 도망쳐 갑시다. 자, 얘는 도토링. 자, 오늘 블랙 끝난 다음에 어제 원래 그거 하기로 했었거든요. 에투샤 여친 만들기 컨텐츠. 원래 어제 하기로 했는데 어제 제가 까먹고 그냥 자버려서 오늘 끝난 다음에 에투샤 여친 만들기 컨텐츠 하겠습니다. 자, 도망치다. 진심 네카마가 구십구 명입니다. 프리지오. 자, 레벨 이십칠짜리 바지락 쪼개로 끝. 자, 경험치. 프리지오는 경험치 많이 주니까. 자, 다음. 자, 고디탱도 도망치다. 도망치다. 다음, 다음, 다음. 쓰레기를 버리다니. 쟤도 바지락 쪼개. 자, 경험치. 다음 움직입니다. 자, 얘 더, 여기 안 나오는데? 안 나오는데? 자, 다음. 자, 아켄 레벨 이십육. 자, 도망칩니다. 다음, 다음. 치코, 여기 아닌데? 안 나오는데? 다음, 다음, 다음. 자, 치코리타 레벨 이십팔. 도망칩니다. 뭐죠? 안 나오는데요? 아, 여기 아닌데요, 여러분들? 여기 아니면 일 층입니다. 일 층, 일 층을 나옵니다. 자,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야생 나오나? 일 층에? 일 층 야생 나오냐, 원래 여기? 일 층 야생 안 나옴. 일 층 야생 안 떠. 삼 층인가? 삼 층인가? 삼 층인가? 자, 도토링 레벨 이십. 잠깐만. 잠깐만, 레시람 자력이라 안 나오나? 아, 발광이, 아, 발광인데? 뭐지? 자, 일로 가면 도토링. 제 날입니다. 삼 층인가? 자, 도토링 레벨 이십육. 자, 테오키스 삼 세대 전설이죠. 자, 어, 여기 올라가 볼게요. 그러면 올라가 볼게요. 이제 올라가 볼게요. 도망칩니다. 자, 오른쪽으로. 자, 도토링 레벨 이십육. 자, 도망칩니다. 자, 여기. 아, 올라가는 계단 개수 보고 이 층이나 말했다. 삼 층 오고 삼 층이랍니다, 여러분들. 이 층 아니랍니다. 일 층도 뜨긴 떠요? 위. 자, 여기 주벳 레벨 이십팔짜리. 자, 도망칩니다. 아닙니다.
다덕링님 별풍선 열한 개 감사합니다.
이런 귀요밍. 감사합니다. 귀요밍 귀요밍.
에또소.
애뜨석. 자, 도망칩니다. 다음 다음 다음. 오, 뭐지? 다른 애가 떠버렸다. 어? 잔, 오, 잔비? 와, 펄기아 잔비 개 십사 기인데요?
와, 물 드래곤인데 잔비라고요? 물기술 일 점 오 배? 개 십사 기인데요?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번개. 오, 개꿀. 개, 개, 개꿀. 너는 하이퍼볼 던집니다. 자, 하나 둘 셋 뿅. 오케이, 펄기야. 나이스. 물 드래곤인데 잔비라고? 개쩌는데? 자, 얘는 가유가 갖다 버리고 대, 대, 대체해서, 가유가 대체해서 얘 키웁니다. 잔비고요. 스톤 샤워, 베놈 쇼크. 좋네요. 기술 좋네요. 베놈 쇼크, 스톤 샤워, 뼈다귀 부메랑. 좋네, 기술. 쓸만하고만. 쓸만하고만. 가방. 자, 얘는, 얘는 여기서 행복알, 행복알. 자, 얘 행복알로 펄기아를 키워야겠다. 괜찮아. 물기술은 점점 배우면 되지. 행복의 알로 펄기아. 자, 가유가 갖다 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갖다 버립니다. 재단대장. 자, 치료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로 가서 파리! 도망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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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치다. 음, 음, 음. 자, 여기 치료 한번 해주고요. 오케이, 여기서 트레이너 싸우면서 이 층에서 테오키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테오키스 봅시다. 앙콘치. 자, 레벨 삼십사짜리 잔비. 자, 베놈 쇼크. 야, 나이스. 변색. 격투 타입이 되었다. 그래? 그럼 뼈대기 부메랑 한번 때려봐. 뼈대기 부메랑 하나, 하나, 둘 때리고 얘 악타입 되잖아? 이때 베놈 쇼크 변색. 베놈 쇼크! 나이스. 자, 변색. 난 베놈 쇼크로 마무리합니다. 마무리! 얼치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나이스. 레벨 삼십팔. 아, 레벨 이십팔. 불꽃춤? 얼음 기술? 개 십사 기 기술인데요? 칼등치 갖다 버립니다. 헐, 개사기 기술임. 진심. 자, 베놈 쇼크랑 불꽃춤은 확정이다. 이거는 두 개는 확정이다. 이거 두 개는 약간 애매하다. 스톤 샤워 뼈대문은 약간 애매하다. 이건 버리면 되겠다. 치단대장. 자, 치료 한번 합니다. 여기서 안 뜨나? 테오키스 안 뜨나? 대검기 레벨 이십육? 순식간에 에이스 됐네. 어, 안 뜨나? 안 뜨는 것 같은데? 자, 얘도 베놈 쇼크. 자, 프리츠볼트. 마비. 다시 한 번 더 주술. 베놈 쇼크. 안 뜨는 것 같은데요, 형님들? 자, 치료 한번 합니다. 다음 치단대장. 자, 올라가서 여기 트레이너들 싸울게요. 검정비드로. 자, 다 싸웠나요, 여기? 자, 올라가서 다이랑 싸웁니다. 자, 한바이트 레벨이 삼십삼짜리. 한바이트는 얼음으로 조지면 되죠. 자, 불꽃춤으로 조지면 됩니다. 거기다 특공까지 올라갈 확률이 있다. 리얼 불꽃춤 개사기인 듯. 특공이 올라갔다. 와, 펄기아가 개사기야. 레벨 삼십삼 불꽃춤. 오, 나이스. 몽골참 특공이 올라갔다. 개점. 펄기 얻었으면 이득 본 거야. 경험치. 헐, 리얼 개꿀인데? 자, 대검기 좀 더 봅시다, 여러분들. 잔비. 자, 이제 물기술만 배우면 끝나네. 물기술 특공만 배우면 끝난다. 베레대치기 마무리. 야, 펄기아가 원탑이네. 레벨 삼십 개점이다, 여러분들. 자, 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베스나인. 자, 얘도 싸운다. 베놈쇼크.
자, 한 번 더 베놈 쇼크. 가요가 바로 갖다 버린다. 가요가 마무리 갑시다. 난 테오키스 잡지 말까요? 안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안 나오는데요? 테오키스 잡지 말까요? 불꽃춤. 와, 펄기가 리얼 개사기인데? 잔비에 물기술이면 자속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인데? 일 점 구칠 배, 그럼 거의, 거의 두 배 아니냐? 아니 이백이십, 이 점 이오 배 아니냐? 그럼 합해서 일 점 오 배, 일 점 오 배면 이 점 이오 배지요. 불꽃춤. 마무리 경험 졸라 아닌가? 맞나? 자, 레벨 삼십일. 자, 다음 내려갑니다. 다음 채팅대장 좀만 더 봐요? 더 올라가 보자고요? 베스나이 이 점 이오 배죠. 와, 자속 이 점 이오 배요. 물기술 위력, 위력 구십짜리 파워차기면 이 점 이오 배 해봐라. <clears throat> 아, 백짜리면 이백이십오요. 레시람으로 찾아봐요. 발광하면 금방 찾을 듯. 아, 똑같이 야생 나오는 거는 뭐. 올라가서 왼쪽으로 간 다음에 제련도 싸워봅니다. 여기서 나오나? 아니야, 근데 이득 봤어. 테오키스 아니어도 펄기하면 이득 봤어. 근데 특공 올라갔다. 이러면 한 번 더 빈티 한 번 더 때리잖아? 그럼 특공 한 번 더 올라간다고. 특공 이 랭크 올라갔어. 알통몬. 알통몬한테 내가 격투 때리면 한 방이지. 개꿀. 경험치. 이득 봤어, 님들아. 그냥 가자. 가, 가도 이득인데, 님들아? 니드킹 레벨 이십칠짜리. 잔비. 자, 불꽃춤. 자, 이득 봤어요, 근데. 자, 경험치 레벨 삼십이. 자, 갑시다. 자, 또르박, 아, 마막지 레벨 이십칠. 자, 그냥 갑시다, 여러분들. 다섯 번째 깼고 이제 배지 세 개 따면 되죠? 땁시다. 경험치. 배지 따고 빨리 여친 만들어야지. 자, 얘도 불꽃춤. 자, 경험치. 아래네, 안 죽네. 자, 얘도 불꽃춤 마무리 갑니다. 자, 올라가서 경험치 올라가 레벨 삼십사 안 되네요. 자, 올라갑니다. 자, 꼭대기층에서 만박지 공주날기. 자, 걸수시티로 날아갑니다. 자, 위로. 오늘 뭐 월드컵 경기예요, 여러분들? 자, 박스 정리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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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뭐 경기합니까? 아니지. 자, 맡기다. 자, 여기서 가요가 맡기고, 가요가 비전스틀로 쓸까? 갑시다. 자, 오른쪽으로 올라가서 칠 한번 합니다. 자, 칠 한번. 남 밑으로 재단대장 내려갑니다. 자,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건가 이제? 저 이제 얼, 얼로 가는 거죠 이제? 뭐야, 얼로 가는 거? 비행기 타는 건가 이제? 비행기 탈레엄. 뭐 비행기 탈레엄 아닌데? 한번 관장 깨고 얼로 가는 거지? 한번 잠깐만, 관장 깼는 자, 아, 관장 안 깼구나. 아, 맞다. 관장 안 깼구나. 이런 젠장할. 맞다. 자, 나 가방 기스머시 뭐 있는지 보겠습니다. 기스머시 물탈 기술 있나요? 물, 물. 아, 물탈 기술은 없네. 자, 왼쪽 뿅. 자, 오른쪽 뿅. 자, 내려가서 왼쪽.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 뿅. 다음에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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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는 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왼쪽 남 위로 올라가는 거야. 위로 쫙. 자, 오른쪽 쫙, 왼쪽 쫙. 자, 올라가서 밑으로 쫙, 오른쪽으로 쫙, 그다음에 위로, 그다음 왼쪽으로 쫙, 왼쪽으로 쫙. 오케이. 가면 재단절장. 자, 펄기아로 털어버립니다. 자, 다섯 번째 관장입니다. 쟤는 세 마리 시라소몬 레벨 삼십오짜리. 와, 잠깐만, 질듯. 시라소몬. 얘는 불꽃춤 한, 오, 야오. 얘 불꽃춤 한번 씁니다. 자, 여러분 저는 특공이 올라가지 않네요. 자, 번개 마비만 안 걸리면 돼요. 와, 소름 돋게 걸리죠, 여러분들. 불꽃춤. 자, 오케이. 자, 번개 한 번 더. 자, 불꽃춤. 와, 이러면 여러분들 상대 회복약. 그 다음에 불꽃춤 한번. 몸이 저려. 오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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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꽃춤. 번개. 자, 불꽃춤. 그렇지. 자, 특공 또 올라갔어요. 자, 번개. 자, 불꽃춤. 마무리요. 이제 경, 경험초로 합니다. 자, 레벨 삼십삼. 자, 중력은 배우지 않습니다. 네. 자, 다음 스완나. 자, 물비행 타입. 자, 스완나 그냥 불꽃춤 때립니다, 여러분들. 아우야! 이렇게 마무리. 자, 특공이 올라갔다. 경험치. 남 죽을 듯. 자, 아이스칸테 죽을 듯, 여러분들. 아, 느려서 하스트 스탬프. 자, 큐레모 꺼냅니다. 자, 아이스크는 그냥 플립펀치. 얼치 경험치. 오케이, 갑시다. 사천사백사십 원. 끝! 끝, 끝, 끝. 됐어요. 이겼고요. 제트 배지를 받았다. 자, 에크로벳을 손에 얻었다. 좋습니다. 니가 커버해줘. 냄. 자, 다음 관장 깨러 갑시다. 자, 내려가면 이야기 위해서라면 에트샤가 가장 좋아하는 버스가 뭘까요? 어, 세모, 네모 치왁. 아, 자, 오른쪽으로. 자, 이제 여기 치료 한번 하는 건가? 네모 치왁이요. 올라가 치료 한번 한 다음에 치땅땅창. 자, 다음 내려갑니다. 에크랩에 물이면 개꿀? 자, 위로 올라갑시다. 잠깐만, 백화점 쌍용시티 왼쪽에서 기술머신 판다고? 일로 가는 거 맞아? 근데 나 어디로 가는 거냐? 백화점 쌍용시티 왼쪽? 쌍용시티 맨 마지막 아니냐? 쌍용시티 맨 마지막 아니냐? 너는 오른쪽, 오른쪽. 에? 오른쪽 고고? 오른쪽? 오른쪽. 일로 나왔지? 오른쪽 위로. 여기 칠 번 도로. 일로, 여기 가는 거야? 이거 일로 가는 거 맞구나. 아, 맞네, 맞네, 맞네. 기어났다, 기어났다, 기어났다. 기어났다. 도망치다. 기어났어. 자, 여기 일로 갑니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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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여기에서 라이브 캐스트가 울리고 있다. 여기 엄마네요. 냄. 자, 다음 일로 갑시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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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짜자자자자자자자자짠. 짜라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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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에차. 가자. 태엽산 여기요. 자, 싸웁시다.
자, 라이벌 네 마리 뱀크 꺼내요. 레벨 삼십오짜리. 자, 얘는 싸운다. 불꽃춤! 야, 마쿠아링. 다시 싸운다. 자, 뼈다귀 부메랑 하나, 둘. 와, 안 죽는 거 보소? 다시. 자, 불꽃춤 마무리. 경험치 다 특공 올라갑니다. 다음 푸푼이라. 얘는 베놈쇼크 한방 리얼 뱀! 경험치. 뭐야, 옹골참이요? 자, 그러면 불꽃춤으로 마무리. 뱀! 경험치. 자, 레벨 삼십오로 올라갑니다. 나 마차키. 자, 얘는 나 베놈쇼크로 안댕. 잠깐만요. 큐레몬 꺼냅니다. 안돼요. 어, 점프킥 안댕. 점프킥. 오케이. 난 마무리합니다. 방전 공격 점프킥 마무리. 갑시다. 자, 레벨 사십사. 자, 기가이어스. 자, 얘한테는 기관총 하나, 둘, 셋, 넷, 끝. 경험치 갑시다. 바늘팔 전기잖아. 그러네. 근데 물고기잖아. 누군가 했더니 노간주님이시군요. 곤란합니다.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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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자, 너도 너도 파워타기. 자, 이거는 물기술 아니겠죠? 격투기술인가? 파워타기 이름 뭐, 파워타기 뭐지? 땅이네? 땅 구십오네 파워타기. 참, 펄기아가 펄기아가 이거 그냥 배우게 해야겠는데. 그냥? 얘 특권 높잖아. 배우게 하자 그냥. 뼈다귀 부메랑이 아니라 스톤 샤워 갖다 버립니다. 이거 그냥 배우게 한 다음에 마지막 기술 물기술. 그렇지. 마지막 기술 물기술까지. 특공 올린 다음에 이거 리얼 밥도둑 끝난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파워타기. 예, 연운 네가 만든 거요. 일단은 아차프 배우게 합시다. 일단은. 네, 그래도 일단 아차프. 왜냐면 기술 더 배울 수도 있으니까 일단 아차프. 자, 왼쪽 간 다음에 싸웁니다. 물풍경이나 네몬시티 포켓몬 센터에서 판다. 물풍경 네몬? 물풍경 네몬? 물풍경 네몬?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무마. 자, 레벨 삼십육짜리. 쟤는 점프, 점프킥. 흑타기인가? 자, 올라갑시다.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강인해진 것 같구나. 뭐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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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수업을 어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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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간다. 갑시다. 따라갑니다. 자, 여기서는 내려가야죠. 자, 얼음 열매. 그 다음에 내려갑시다. 자, 일로 가면 싸우죠. 야생. 자, 얘는 세 마리 피존 레벨 삼십오짜리. 이제 거의 다 깬 거 아니면 근데? 배지 세 개 남았으면? 자, 리오르. 자, 얘한테는 바늘팔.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난 픽시. 자, 얘는 점프킥. 자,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점프킥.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다음 야생. 야생. 뼈다구리 도망칩시다. 이제 야생 안 잡자. 난 이제 그 골드 스프레이 쓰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남치땅 대장 올라갑시다. 자, 올라간 다음에 싸우죠. 자, 얘는 포켓몬. 자, 한 마리 아차모 레벨 삼십팔짜리. 점프킥. 얼치 경험치 갑시다. 자, 왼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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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일로. 일로 가는 게 맞나, 근데? 지금 길을 잘 가고 있는 거 맞는가?
처음 보는 길 같은데 여기 왠지. 자, 왼쪽으로 올라가서 일로 한번 가봅니다. 자, 위로 올라간 다음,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위로 올라간 다음 오른쪽으로 스프레이 한 번 더. 화학센치 안 써요. 행복이 아니라. 자, 의사 치료해줍니다. 자, 의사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두 마리. 자, 못생긴 레벨 삼십육짜리. 자, 얘들의 기관총으로 끝내고, 옳지, 경험치. 다음 레벨 사십오. 자, 다음 시드라 레벨 삼십육짜리도 점프킥. 다음 기관총 마무리. 오, 예오, 하나 둘. 이렇게. 다음 점프킥 갑시다. 자, 치료해주정. 네, 갑시다. 자, 여기도 오른쪽으로, 자, 위로 가는 게 아닌데. 자, 왼쪽으로 위로. 자, 위로. 일로 가는 게 맞나요? 아닌데, 일로 가는 거 아닌데. 위로 가는 거 맞네요. 자, 위로 가는 게 맞는데 올라가 싸웁니다. 자, 여기 아저씨는 두 마리 루브도 레벨 삼십육짜리. 루브도는 그냥 베놈쇼크. 옳지, 경험 졸랍니다. 남 저리릴. 저리릴은 불꽃춤. 오케이. 남 기가 임팩트. 자, 마무리합니다. 솔직히 세대마다 네 개 합시다. 자, 레벨 삼십육. 조용히 해라. 용의 탑에서 제크롬의 야생 나와. 응, 안 잡아? 자, 일로 가면 싸웁니다. 자, 이런 한 마리 절가참 레벨 삼십팔. 절가참도 네 배기 때문에 베놈쇼크 때리면 한 방입니다. 네, 경험치 갑시다. 펄기가 세구만. 자, 내려가면 싸웁니다. 자, 얘는 두 마리 독미러. 자, 레벨 삼십육짜리는 독미러는 베놈쇼크 한번 때리고 다음 한 번 더 죽을 듯한데 도착하나요? 자, 베놈쇼크 때리고 다음 레벨 삼십칠. 물붓기는 상대 물타입 만드는 건 필요 없죠. 자, 레어코일도 베놈쇼크 경험치. 그 다음 갑시다. 이거 특성 바뀐 거라서 달라. 도착했나 이제? 뭐야 여기? 뭐야? 도착했나? 뭐야? 뭐야? 아직이요? 골드 스프레이. 뭐야? 언제? 어, 뭐야? 여기 아니요? 뭐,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뭐야? 어디요? 여기다 여기다. 자, 일로 가면 됩니다. 여기다 여기다. 어우, 길 복잡하네. 자, 탑으로 돌아가자 랍니다. 자, 민, 민피야 이러면서 자, 뭐라 하면 돼? 무시합니다. 자, 이러면 어, 백십팔 친해졌구나. 얘도 무시합니다 여러분들. 네, 용이한 선탑이네요. 네. 자, 올라갑시다. 동미러가 이름 겁나 성의 없다고요? 헐, 저분 모래성이당 안봄. 투자님 좀 더 포켓몬 경력이면 이제 눈 감아도 손이 알아서 움직이지 않아요? 아닙니다. 제 관장 바로 싸우죠. 제 관장 얼음타입 관장인데 여기 관장은 어 어 어 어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위로 아닌데 오른쪽 일로 가서 올라가 싸웁니다.
자, 얘는 포켓몬 세 마리. 자, 푸테라. 자, 얘는 푸테라는 푸테라는 자, 불꽃춤 한번 때립니다. 불꽃춤 나하. 자, 그럼 괜찮겠다. 난 신비부족. 자, 불꽃춤으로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자, 올라가고. 자, 레벨 삼십팔. 자, 투개 투개피. 자, 얘도 베놈 쇼크로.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도깨굴. 자, 도깨굴은 불, 불꽃춤. 오케이. 자, 경험, 경험치 올라갑니다. 갑시다. 파워지, 파워, 파워지기 지웠어요. 자, 왼쪽으로 올라가면, 일로 가면 싸웁니다. 자, 이 친구 동미러. 자, 얘는 레벨 삼십구짜리는 찌르버드는 싸운다. 자, 불꽃춤으로 끝냅니다. 이게 진짜 쓸데가 많네. 얼음 타입이라. 자, 레벨 삼십구. 아직 삼십구야? 저단대창. 자, 오른쪽으로 합니다. 자, 여기 점프. 자, 일로 가면 또 싸우죠. 자, 얘는 한 마리 절가참 레벨 삼십구짜리. 자, 얘는 싸운다 한 다음에 베놈 쇼크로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네, 갑시다. 자, 오른쪽으로 위로, 오른쪽 위로, 오른쪽 다 싸우죠. 전설 원펀맨인데 지금. 자, 두 마리 버터풀 레벨 삼십팔짜리. 자, 버터풀. 자, 불꽃춤. 나이스. 한방 경험치 사십. 진심. 헤로미 얘도 불꽃춤. 얘도 불꽃춤. 나이스. 뭐 안 죽네? 동미러가 한자와 영어라고? 한자는 왜? 동이 한자야? 거울동. 거울동이냐? 여기 이렇게 첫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이렇게 촉? 뭐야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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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촉? 뭐지? 길 뭐지? 뭐지? 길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뭐지? 내정지용 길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잠깐만. 이렇게? 어? 뭐지? 뭐지? 아, 이렇게. 어. 오, 개천재다. 이렇게? 헐, 개천재임. 점프? 갑시다. 헐, 이거 개천재인데? 쟤는 두 마리 니드리노 레벨 삼십팔짜리 싸웁니다. 자, 잔비 내리고 있고, 얘는 진짜 물기술만 배우면 돼. 자, 여기서 원래 파워텍 쓰면 니드리노 한 방인데. 자, 불꽃춤. 다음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새꿀버리도 이런 젠장할 불꽃춤이 없네요. 아, 베놈스키 약한데. 자, 봉인. 아, 얘는 사분의 일이라 약한데. 난 마무리합니다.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레벨 사십일 갑시다. 자, 왼쪽으로. 자, 여기도 저전대장. 자, 왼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다음 여기도 이렇게 가고요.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영어 단어만 안다면. 자, 비버톤 레벨 삼십팔짜리. 자, 얘는 격투로 때리면 됩니다. 자, 베놈 쇼크. 자, 한 번 더. 자, 정치를 꿰뚫어 보았다. 자, 한 번 더. 싸운다. 베놈 쇼크로 마무리. 자, 경험치 갑시다. 자, 로토무. 자, 얘는 뼈대기 부메랑으로 마무리. 그렇게 갑시다. 자, 다음 여기도 이렇게. 자, 다음 이렇게 찻. 다음 이렇게 찻. 올라가면 되죠. 자, 칠 한번 하고 와야겠죠, 당연히. 자, 바로 관장 싸우면 됩니다, 이제. 자, 여섯 번째 관장이죠, 이제 벌써. 배지 두 개만 따면 되네요, 벌써. 올라가 칠한번 합니다, 여러분들. 님들아, 패닉 다세요, 여러분들. 갑자기. 저장저장. 패닉 다세요, 패닉. 자, 위로 올라가서, 자, 왼쪽 위로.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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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찻. 자, 올라가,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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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위로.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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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왔다. 잘못 왔, 잘못 왔다. 저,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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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옳지, 왼쪽. 자, 다음 왼쪽 합니다. 이거 끝나고 여친 만들기 컨텐츠 합니다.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오른쪽 내려갑니다. 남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위로. 다음 리포트 한번 쓰고, 자, 바로 관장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차단대장. 자, 올라간 다음에 사이타 여친 만들기 컨텐츠 할까? 사이타 여친 만들기 컨텐츠? 자, 일로 가면 싸웁니다. 세 마리. 자, 레벨 삼십구짜리 장비. 자, 얘는 불꽃 쓰면 얘는 솔직히 땅이라서 바로 효과 괜찮겠다. 한방 컷. 다음에 특공 안 올라갔나요? 푸푼이다. 자, 베놈 쇼크를 쓰고 싶은데 옹골참이었죠, 아까. 아, 옹골참이었죠? 근데 상대가 회복약을 쓸 거예요. 그쵸? 이때 불꽃춤. 네. 진심 개망. 진심 개망. 베놈 쇼크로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페이크를 준 다음에 마무리시킵니다. 라플레스 물이냐? 아, 물이 아니네. 라플레스 물이 아니네. 아니야, 안 배운다. 예, 안 배웁니다. 다음, 자, 레벨 삼십구짜리. 자, 얘도 베놈 쇼크로 조집니다. 자, 심플빔 단순되었다. 베놈 쇼크 마무리 갑시다. 경험치 여기 설날 대기방입니까? 설날? 자, 여섯 번째 배지 땄습니다. 자, 얼음 숨결 손에 얻었고요. 자, 내려갑니다. 자, 밑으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가자. 자, 내려가면 백십팔 화 무엇을 이야기될지 뭐 어쩌 어쩌 뭐 너저 어저 어저 뭐 무엇이 보이니? 어저 어저 저저 저 뭐 용락선탑으로 와라. 용락선탑으로 향하겠다. 갑시다. 자, 용락선탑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내려간 다음에 자, 오른쪽 올라가서 칠함을 합니다. 자, 칠함을 합니다. 오케이. 그 다음 내려갑니다. 얼음 숨결 타입 보자고요. 설마 물일까요? 얼음 숨결? 아, 드래곤이에요.
아, 물 오지게 없네요, 여러분들. 네몬시티에서 기술머신 판다고 하지 않았냐, 여러분들? 볼까요? 어디 어디에서 판다 했지? 네몬시티? 자, 어디 어디 어디에서 판다 했지? 네몬시티랑 어디라 했지? 여기에서 자, 기술머신. 자, 여기 물풍경. 잠깐만. 화풀기. 잠깐만. 공격해서 뭐 했어? 자, 이러면 피피 다섯 개잖아. 근데 필요 없잖아. 은혜 화풀. 아, 여기 다 계속 다, 다 쓰레기네. 여기 있는 거는. 예, 다 쓰레기입니다. 위력도 쓰레기고. 자, 물풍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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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풍경. 다음이냐? 물풍경 어디냐? 물풍경 어디냐? 여기네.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아, 은가 화풀 쓰레기요. 쓰레기일 때 여기다. 가봅시다. 올라간 다음에 여기 아이템 안 파는데요? 안 파는데요? 안 파는데요? 안 파는데요, 물풍경? 오늘 내기 할 거냐? 보고. 자, 설화시티 여섯 시간 고스톱방. 고스톱 못해 방송. 자, 위로 올라갑니다. 아니, 위력 피피 바뀌었다고 말하는 헌. 아, 위력 피피 안 바뀌었어요. 이 버전. 이 버전 안 바뀌었는데요, 형님들. 예. 안, 안 바뀌었는데. 자, 백십팔 화 잠깐만. 오, 백십팔. 게다가 그쪽은 베리구나. 자, 여기 용난스탑으로 들어갑시다, 여러분들. 자, 갑시다. 밑에 마트가 있다고요, 님들아? 물풍경에 있는 마트가 있다고요? 공주날기. 잠깐만요. 진짜 말했어야지. 자, 내려갑시다. 물풍경 밑에 있는 마트.